날씨가 부쩍 추워져서 가을이 왔음을 이제 확실히 느끼고 있는데요. 안 그래도 예쁜 산을 더 예쁘게 만들어주는 가을하면 떠오르는 바로 그것, 단풍. 올해는 평년보다 기온이 높아서 평년보다 단풍이 늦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구일 설악산을 시작으로 북한산, 지리산이 물들고 시월 이십일 한라산까지 단풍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동두천의 산들도 점점 알록달록 가을 옷으로 갈아입고 있습니다. 첫 단풍이란 산 전체의 이십 퍼센트가량 단풍이 물들었을 때를 말하고 단풍 절정 시기는 보통 첫 단풍으로부터의 이 주 뒤 산 전체의 팔십 퍼센트가 단풍으로 물들었을 때를 말합니다. 가을 단풍 절정 시기는 설악산이 시월 이십일일, 지리산이 시월 이십팔일, 한라산이 시월 삼십일일이고 소요산과 비슷한 위치에 있는 북한산은 시월 삼십일로 동두천 소요산도 시월 말 정도면 단풍 절정 시기로 볼 수 있겠습니다. 육산으로 둘러싸인 동두천에서 알록달록 가을 나들이 어떠신가요?